안녕하세요. 당신의 미래가 찬란하길 바라는 빛든숲입니다.
오늘은 로또 당첨과 부동산, 그리고 이와 관련된 화폐 가치 하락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최근 회사 워크숍에서 흥미로운 주제로 토론을 했는데 바로 30억 원의 로또에 당첨된다면 무엇을 할 것인가 였습니다. 이 주제를 통해 사람들의 돈과 화폐에 대한 인식 변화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대부분의 동료들은 한강변에 아파트를 사고 싶다거나 해외여행을 떠나겠다고 답했습니다. 한 명은 한강 뷰가 보이는 아파트를 사고 싶다고 했고 다른 사람은 나만을 위한 시간을 보내겠다고 했죠. 하지만 놀라웠던 점은 퇴사를 하겠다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는 것입니다. 불과 5년 전, 10년 전만 해도 30억이라는 큰 돈이 생기면 퇴사부터 하겠다는 사람들이 많았을 텐데 왜 이제는 그런 답변이 사라졌을까요? 이는 화폐 가치의 하락이 그 원인입니다. 부동산 가격이 폭등하고 통화량이 크게 증가하면서 돈의 가치가 이전보다 많이 떨어졌습니다. 과거에는 30억 원이 충분히 큰 돈이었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만한 가치를 느끼지 못하는 것이죠. 부동산 가격이 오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화폐 가치가 떨어진 결과입니다. 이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 사회 전반적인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러한 현상은 왜 발생할까요? 바로 인플레이션 때문입니다. 인플레이션은 화폐 가치가 하락하고 실물 자산의 가격이 상대적으로 올라가면서 우리에게 부담을 주는 경제적 문제입니다. 오늘날 아파트 값이 천정부지로 오르는 현상도 사실은 화폐 가치 하락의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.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 바로 양자화폐라는 새로운 대안이 제시되고 있습니다. 양자 화폐는 자산의 가치를 담보로 한 화폐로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화폐 가치 하락을 막고 실물 자산이 급격히 오르는 문제를 완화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. 다시 말해 화폐 자체가 자산의 가치를 담보로 하게 되면 부동산 가격이 필요 이상으로 오르는 일이 줄어들고 경제적으로 더 안정적인 사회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오늘은 로또 당첨과 부동산, 그리고 화폐 가치 하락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. 그리고 양자 화폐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도 간단히 짚어보았죠. 다음 시간에는 양자 화폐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더 깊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